안녕하세요. 여행이좋아입니다. 오늘은 제주도 남서쪽 화순항과 중문 사이 대평포구 근처에 있는 군산오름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군산오름은 오름 정상 바로 아래까지 차로 갈 수 있어서 쉽게 오를 수 있습니다. 그럼 같이 한번 올라가 보실까요? 군산오름 다 저 위에 달비 보이고. 오름 정상으로 가는 길은 남녀노소 누구나 쉽게 갈 수 있게 길이 잘 정비되어 있습니다.
우리 동네는 지네가 적은 편.
조금만 올라왔는데도 뒤를 돌아보니 제주도 남쪽, 남쪽 바다가 아주 멋지게 보입니다. 군산오름에는 일본군들이 사용하던 진지동굴이 곳곳에 있고 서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음, 이게 근데 입구는 진짜 좁네. 저도 이게 제대로 못 봤는데. 야, 그러니까 안에는 진짜 넓겠네.
안에 또 길길이 다
아, 그래요? 다 보진 않겠지만 진짜 이게 아, 이게 지금
몇 개가 있는데 이게 안에서 다 연결돼 있어요.
드디어 여기가 오름 정상입니다. 오름에는 화산활동 흔적이 있는 이런 바위들도 있고요. 전망이 탁 온 사방 트였습니다.
그, 보냈다.
아, 요 위에 평원에서 말들을 키웠다.
음, 그렇죠.
초지겠네요, 지금. 그래, 그래, 음.
여기서만 키운 게 아니고 여기가 산자락에서 키운 걸 저 대기시켜 가지고 여기서 끌고 내려가서 이제 보냈다.
되게, 아,
그래서 아직도 길이 멀고.
몰지.
자, 저기 산방산에서 송악산 사이 평평한 지역 있죠.
예, 예.
저희가 알뜨르, 알뜨르 비행장, 일본군들 비행장이 있었던데요. 그 다음에 요
형제섬.
평원을 지나서 속 들어간대, 그 산방산하고 요 월라봉 사이에 속 들어간데 저희가 화순항이에요.
군산 오름에 오르면 한라산 양옆 줄기에 있는 수많은 오름과 또 한라산 정상이 한눈에 들어옵니다.
섭섬은 이중섭이 육이오 때 피난 와가지고 그림 많이 그렸던 섬, 섭섬, 그 다음 문섬. 문섬은 산호초가 많아가지고 요즘 다이브가 많이 들어가는 섬. 그 다음에 범섬. 범섬 앞에 방파제, 긴 방파제, 해군기지.
오름은 어떻습니까? 오름은 아까
오름은 이제 한라산에서부터 시작돼서 작고 큰 오름들이 계속 이어져서 총 삼백육십팔 개 오름인데, 여기서 볼 수 있는 오름이 한 오륙십 개 정도는 될 거예요.
굉장히 많이 보이네요, 그죠?
굉장히 많아요.
여기서 군산 오름에서 볼 수 있는 오름이.
음.
이상으로 대평포구 뒷산 군산 오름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여행이 좋아를 봐주셔서 감사합니다.